때는 조선 천팔백 년 음력 유월 십일 정조의 머리와 등에 종기가 생겼다. 정조는 칠 년 전에도 종기가 났었는데 그때도 내의원 어의들이 고치지 못했던 것을 피재길이라는 지방의원이 고약을 올려 고친 적이 있었다. 그런데 잠잠하던 종기가 다시 재발한 것이다. 정조의 종기에는 열감도 심했다. 두통과 함께 등 쪽에서 열감이 오르는 것을 정조는 스스로 가슴속의 화기 때문이라고 여겼다. 정조는 신하들에게 대체로 나에게 생긴 열은 전적으로 가슴속 화기가 오래 머물러 있어서 생긴 지병인데 요즘 더 심해진 것은 과거에 억울함을 풀어버리지 못한 것 때문이다 라고 하면서 스스로 가미소요산을 복용하기를 청했다. 가미소요산은 간화로 인한 분노를 잠재우는 처방이다. 정조는 일찍이 있었던 할아버지인 영조에 의해 아버지인 사도세자가 뒤주에 갇혀서 죽은 일 때문에 화가 쌓인 것이다. 사실 발열은 종기 때문에 나타나는 것이었지만 평소에 화기가 치받쳐 오르는 증상이 있었기에 열감은 더욱더 심하게 나타났다. 음력 유월 이십일일 발병 십일 일째 정조의 증상은 날로 악화되었다. 정조는 정신까지 오락가락했다. 종기가 난 곳이 당기고 통증은 고통스러웠으며 오한 발열이 있었고 무엇보다 정신이 흐릿해져서 꿈인지 생시인지 분간이 어려운 경우도 있었다. 음력 유월 이십삼일 발병 십삼 일째 정조의 종기는 터진 곳에서 고름이 흘러나왔고 척추와 등에서부터 후두부 머리카락 난 부위까지 여러 개의 종기가 부어올랐다. 큰 것은 연정만 했다. 이것을 보면 종기가 상당히 큰 것임을 알 수 있었다. 시간이 흐르면서 정조의 열은 더욱 심해졌다. 종기에 있어 발열 증상은 세균 감염에 의한 증상이 분명했다. 내의원에서는 기력이 쇠하기 때문에 경옥고를 처방하고자 했지만 정조는 경옥고에 들어간 인삼을 걱정했다. 일전에도 인삼이 들어간 처방을 복용하고 열로 고생을 했던 기억이 있었기 때문이었다. 음력 유월 이십사일 발병 십사 일째 정조는 밤에 열이 너무 심하게 나서 잠을 이룰 수 없었다. 양력으로 치면 팔월 무더위가 기승을 부릴 때니 날이 습하고 더워서도 힘들었겠지만 열까지 나니 설상가상이었다. 정조는 일어나 앉아 신하들을 소접할 수도 없어 계속 누워만 있었다. 정조의 열은 수면 중에 특히 심했다. 정조의 열은 낮다가 다시 낮아졌다 하면서 다시 발열이 반복되는 이완열과 간헐열의 특징을 보였다. 종기에 의해서 흔하게 감염되는 흔한 균은 황색 포도상 구균인데 이러한 열형은 세균에 의한 혈액감염인 패혈증을 의심할 수 있는 열형이다.
정조는 증세가 악화되자 연운방과 성정고를 드리라고 명하였다. 연운방은 심환지가 추천한 자신의 친척인 심인에 의해서 고안된 처방이었다. 그러나 신하들은 연운방 처방은 경면 주사를 사용하고 성정고는 파두 등의 독약을 사용하므로 섣불리 시도하면 위험할 수 있다고 말렸다. 그러나 정조는 내의원들의 실력을 탐탁치 않게 생각했고, 그래서 연운방조차도 어의들의 여러 약이 효과가 없자 마침내 써보기로 결심한 것이다. 연운방을 사용하고 나서 종기에서 흘러내린 피고름이 몇 대가 되었다. 신하들은 피고름을 많이 쏟은 것은 종기의 근이 녹은 것이라며 좋아했다. 그러나 그뿐이었다. 다른 증상들은 여전했다. 음력 유월 이십오일, 발병 십오일째. 정조는 이상하게 배가 부풀어 오르는 창만감을 느끼면서 갑자기 식욕을 느끼지 못했다. 피고름도 많이 쏟고 기력이 쇠해 있는데도 배고픔을 느끼지 못함을 의아하게 생각해서 내의원 신하들에게 그 이유를 물어봐도 신통한 대답을 듣지 못했다. 정조의 급격한 식욕 부진은 아마도 연운방에 의한 수은 중독 때문일 가능성이 높다. 수은 중독은 식욕 부진, 두통, 전신 권태, 떨림, 정신 이상 등이 나타난다. 수은이 중추신경계, 특히 시상하부의 식욕 중추의 활성을 억제하고 있는 듯했다. 그러나 아무도 연운방을 의심하지 않았다. 안타깝게도 전날 연운방을 시술하는 동안 방문은 굳게 닫혀 있었다. 연운방을 시술한 다음 날 정조는 지금 이렇게 방문을 굳게 닫아놓고 있으니 도리어 너무 답답하다 라고 하기도 했다. 환기가 되지 않는 곳에서 연운방을 시술했기에 호흡기를 통해 지속적으로 수은이 흡입되었을 것이다. 열은 더더욱 심해졌다. 열은 점점 더 견딜 수가 없다. 지금은 열을 다스릴 약제에 신경을 쓰지 않을 수가 없구나. 약을 의논하는 의관은 누구인가? 라고 물었다. 어의 이시수가 몇 명을 언급하자 당제를 의논하여 정할 때 약상을 잘 아는 의관이 전혀 없으니 나라의 채무로 볼 때 또한 어찌 말이 되겠는가? 라고 하면서 어찌 자신의 열을 잡을 수 있는 의관이 없음을 탄식했다. 정조는 여전히 식욕을 전혀 느끼지 못했다. 또한 갈증조차 느끼지 못해서 찬물 또한 마시지 않게 되는 증상을 괴이하게 생각했다. 열이 나면 탈수에 빠지면서 갈증을 느껴야 하는데 발열 증상이 있으면서도 갈증을 느끼지 못한다는 것은 갈증 중추의 기능에도 문제가 생긴 듯했다. 한의학에서는 열사가 기분을 침범했을 때는 갈증을 느끼지만 영분을 침범하면 갈증을 느끼지 못한다고 했다. 영분을 침범했다는 의미는 사기가 몸속 깊이 들어와 심해졌다는 의미다.
음력 유월 이십육일 발병 십육 일째 심한지와 시민 등이 다시 진찰에 나섰다. 이들은 증상이 좋아졌다고 하면서 다시 연운방을 사용하고자 했다. 이시수와 같은 어의들도 연운방을 사용하면서 종기가 현저하게 효과를 보고 있다고 판단했다. 그래서 계속해서 연운방을 처방했다. 음력 유월 이십칠일 발병 십칠 일째 정조는 고통스럽게 하룻밤을 넘겼고 간간히 인사불성 상태가 되었다. 신하들이 보기에 자는 것 같기도 하고 깨어있는 것 같기도 했으며 정신이 흐릿해 보였다. 진맥을 해보면 맥은 너무 약했고 정신과 기운이 모두 미약해져 있었다. 정조는 간간히 신하들과 대화를 하는 사이에도 몽롱하게 잠이 들려고 했다. 이시수는 정조의 정신이 흐릿한 것이 혹시 연운방 때문이 아닐까 우려했다. 연운방은 종기를 치료하는 약재지만 성상의 최후가 혼미하신 때 연기가 방 안에 퍼져 정신에 방해가 될까 두렵습니다. 라고 했다. 그래서 시민 등은 연운방은 우선 중단하기로 했다. 그러나 이미 늦었다. 어의들은 정조가 기력이 너무 쇠약해져서 결국 인삼을 적극적으로 처방하기로 했다. 그래서 인삼 다섯 돈을 넣은 속미음과 한 냥을 넣은 속미음을 두 차례나 올렸다. 인삼을 극히 꺼렸던 정조에게 과량의 인삼을 처방한 것은 의아하지만 그것을 허락한 정조의 판단력 또한 정신이 흐릿해진 결과일 것으로 추측된다. 음력 유월 이십팔일 발병 십팔 일째 궁궐 밖에서 의원들이 진찰을 청하자 가까스로 진료를 마치고 다시 신하들을 불러 모았다. 신하들은 자리에 누워있는 정조 앞에 엎드렸다. 신하들이 신들이 대령하였습니다. 라고 하자 정조는 수정전 이라고 하면서 입을 열었다. 그러나 그 뒤의 말은 들리지 않았다. 수정전은 왕대비가 있는 곳이다. 정조는 왕대비에게 어떤 말을 전하고자 했을까? 신하들은 다시 신들이 대령하였습니다. 라고 했지만 정조는 아무런 대답이 없었다. 어의들이 풍병을 의심해서 성향 정기산을 숟가락으로 해서 입에 집어넣었지만 토해냈다. 인삼차와 청심원을 갈아서 넣었으나 삼키지 못하고 입안에만 머물고 있었다. 강명길이 진맥을 마치고 맥의 상태로 보아 가망이 없습니다. 라고 하자 모든 신하들이 곡을 했다. 이날 유시 정조는 종기를 앓은 지 십팔 일 만에 승하했다. 정조가 승하한 후 독살설을 주장하는 이들이 생겼다. 바로 수은과 인삼이다. 특히 연운방의 수은으로 독살했다는 주장이 있는데 연운방으로 치료하고자 했던 이들이 이시수의 중간에 연운방 치료를 잠시 중지하자고 한 의견에 동조하는 것을 보면 수은 독살설은 설득력이 떨어진다. 인삼도 마찬가지다. 설령 단시간에 수은에 중독되거나 다량의 인삼을 복용했다 할지라도 결코 죽음에 이르게 할 수는 없었을 것이다.
어찌 보면 왕이 어의들의 치료를 받다가 죽었으니 책임을 져야 할 대상이 필요했다. 그러나 독살설은 정치적인 주장일 뿐으로 정조는 의학적으로 병사한 것이 맞다. 정조는 종기에 의한 감염성 질환으로 인한 패혈증으로 사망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오늘의 본초여담 이야기 출처 승정원 일기.